안녕하십니까. 순천향대학교 보건행정경영학과 학과장 김선정 교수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우리 보건행정학과의 학과 소개와 진로 분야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잘 아시다시피 순천향대학교는 프라임 사업을 통해서 어, 다양한 그, 그 헬스케어 산업의 그 역량을 추구하고자 그 이 사업에 어, 선정이 되었고요. 지금 연간 백오십억 원씩 삼 년간 사백오십억 원의 지원을 받아서 지금 학교가 그 내적으로나 양적으로나 굉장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건행정경영학과는 프라임 사업에 참여하는 학과로서 지난 십 년간의 최고의 역량을 바탕으로 헬스케어 산업을 선도하고자 하는 어, 중요한 그 프라임 사업의 학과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어, 웹사이트, 웹사이트를 보시게 되면은 저희 학과에 대한 자세한 소개가 더 잘 나와 있습니다. 학생들의 특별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회의 학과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교육부에서 지정하고 있는 보건행정 계열에서 단 하나뿐인 명품학과, 대학교육 특성화 우수학과로서의 그 명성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우리 순천향대학교는 인간사랑의 순천향 정신을 바탕으로 급변하고 있는 보건의료 산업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중추적 역할을 하는 통섭형 창의 인재를 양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보건행정경영학과는 통섭형 창의 인재라 하는 것은 다양한 분야의 그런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그 보건의료 분야에서의 그런 그 최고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한다는 뜻이고요. 우리 학과는 그 지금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그 또 학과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보건, 행정, 경영 이 분야에 융합된 교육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건적인 부분들 그리고 경영학적인 부분들, 하지만 이 경영학적인 부분들은 보건 분야의 경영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고요. 행정적인 부분들 역시도 그 보건의료 산업이 그 국가 정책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모두 함께 배우는 어, 융합 교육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의료 분야의 어떤 그 산업적인 부분들, 행정적인 부분들, 정책적인 부분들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그 뭐 배우기에 적합한 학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 의료 병원이라 불리우는 보건의료 그 의료기관과 뭐 제약회나 제약회사, 의료기기 산업, 그리고 보건정책, 공무원, 그 기타 건강 관련 분야 어, 회사뿐만 아니라 그 대학원 과정에 진학하고자 하는 여러 필수적인 지식과 기술 그리고 가치를 개발하는 것이 우리 학과의 교육 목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보건행정경영학과의 인재상은 그 인류 건강 실현에 공헌하는 그 보건의료 통섭형 창의 인재를 음, 그 저희 학과는 그 인재상으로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융합 교과 과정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교과 과정을 연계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뭐 말씀드렸다시피 교육 목표는 어, 이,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우리 학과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다양한 그 통섭형 인재가 되기 위한 다양한 교과 과정, 비교과 과정을 통한 그, 그 능력 그리고 학습하는 것 이외에도 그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그 추구하고 올바른 가치관을 갖고 인성을 인성 또한 그 기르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그 교육적인 부분들뿐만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과 다양한 능력과 소양을 갖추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또한 저희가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학과 이렇게 그 관심 있는 분야가 global health professional 양성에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의사소통 능력 개발을 통해서 이런 국제진료 서비스와 관련된 역량 강화하는 것, 그리고 그 글로벌 기업 진출, 그리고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배출과 관련된 글로벌 인재 양성에도 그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학과는 매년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라고 하는 더블유에이치오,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의 그 서태평양 오피스가 있습니다. 위프로라고 불리우는 이런 그 국제기구의 인턴십도 지금 매년 지금 그 학생들을 파견을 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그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아랍에미레이트의 셰이크 칼리파 병원에도 매년 인턴십을 지금 보, 그 지금 학생들을 선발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 역량을 갖춘 고급 인력 양성을 위해서 <clears throat> 대학원 활성화도 저희 학과에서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또 보건의료 통섭형 인재 양성을 위해서 그 그 피비엘 프로그램이라는 것들을 저희가 굉장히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project based learning이라고 해서 체험 위주의 교육, 학생들이 실제로 이론적인 것을 배운 것을 실제로 체험을 통해서 그들의 창의성과 혁신성을 배양하고자 굉장히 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 행정, 경영 분야의 복합적인 역량을 개발하기 위한 다양한 면허 그리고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 또한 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큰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우수한 교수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 뭐, 이 화면에 보이신, 보이는 바와 같이 민인순 교수님, 박하구 교수님, 한명일 교수님, 강은정 교수님, 그리고 이경숙 교수님, 그리고 저 김선정 교수, 그리고 서창수, 김영수, 켈시 나스텔 교수와 같이 이미 헬스케어 분야, 분야에서 정말 큰 다양한 경험과 오랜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이 우수한 교수진으로 지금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런 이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까지도 우리 학과 교육과정을 통해서 많이 배우실 수 있고요. 그 교수님들이 어떤 분야의 그런 그 전문성이 있으신지, 그리고 그분들의 연구 분야와 관련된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웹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그 궁금해하는 분야가 과연 그러면 보건행정경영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어떤 분야로 취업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그 관심이 많으십니다. 우선 뭐 자격증과 관련해서는 많은 학생들이 그 우리 학과를 이렇게 지원을 할 때 의무기록사라는 직업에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계세요. 어, 물론 우리 학과에서는 여러 오른 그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자격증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음, 보시게 되면은 우리 학과 학생들이 주로 취득하게 되는 이런 자격증 또는 면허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의무기록은 이거는 국가에서 그 발급하는 면허 제도입니다. 면허 제도이고요. 이게 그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는 의무기록사라는 그 면허가, 면허 명칭이 보건의료 정보라고 하는 면허 명칭으로 이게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보건의료 정보관리사, 그리고 보건교육사, 그리고 병원행정사, 건강보험사 등과 같은 각종 그 면허와 자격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런 다양한 분야, 왼쪽에 보이시는 다양한 진로와 관련된 분야로 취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학과 학생들이 가장 많이 취직하는 분야는 대학병원, 종합병원 등과 같은 보건의료 그 의료기관에서의 기획, 원무, 총무, 행정 등과 같은 이런 병원, 병원 행정 분야로 진출하는 친구들과 그리고 의무기록 정보관리 분야로 진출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국가직 공무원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의 보건소 공무원, 그리고 질병관리본부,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의료기관 평가인증원, 인구보건복지협회, 그리고 국립암센터 등과 같은 정부 산하의 공공기관에도 많은 학생들이 지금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산업연구원, 진흥원, 그리고 보건의료연구원 등과 같은 다양한 연구기관에서도 지금 활약을 하고 있고요. 또한 뭐 이런 건강관리협회들라든가 의학연구소 등과 같은 건강증진기관, 제약회사, 의료기기 같은 그리고 민간 다양한 뭐 보건의료 그 전문 기자뿐만 아니라 대학원에 진학해서 지금 그 우리나라 유수의 연구기관에서 그 다양한 분야에서 굉장히 열심히 그 일하는 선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우리 학과를 그 입학을 하셔서 이런 교육과정을 통해서 이런 다양한 자격증, 면허를 취득하시게 되고 그 선배들이 갔던 그 다양한 취업 분야로 그 진로 분야로 취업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학과 학생들이 가장 많이 졸업하게 되는 병원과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대학병원, 종합병원에 많이 취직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명칭으로 보이는 병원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병의원에서 학생들이 그, 그들의 역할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들이 생각했었을 때 순천향대학교 보건행정경영학과에 와서 졸업하게 되면 순천향대 병원을 뭐 많이 간다라고 생각하신다, 그 생각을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 순천향대 병원뿐만 아니라 여기 다양한 다양한 병원에 지금 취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학과에서는 이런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그 순천향대 절주 동아리인 그런 소쿨이라는 동아리도 있습니다. 이 동아리에서 다양한 그 대학의 절주 활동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게 학과 동아리에서 중앙 동아리로 승격되는 이런 그, 그 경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과 신문인 도담 활동도 학생들이 굉장히 그 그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한 그 우리 학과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과과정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의 역량을 그 향상시키는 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요즘 가장 그 이슈가 되는 빅데이터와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피비엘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다양한 그 결과물을 냈고, 이것들을 통해서 이런 뭐 병원 경영학회에서 수상을 하게 되는 영예도 안았고요. 이런 빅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그런 글로벌 그 국제보건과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data scientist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의료기기 알에이 트랙이라고 하는 그 교육 비교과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리고 그 data scientist와 관련된 이런 프로그램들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통섭형 창의 인재 양성에 걸맞는 교과 과정뿐만 아니라 비교과 과정을 우리가 운영함으로써 학생들이 최대한의 역량을 끌어낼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어, 관심을 갖게 되는 뭐 인턴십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런 그 더블유에이치오 본부, 스위스 제네바에 있는 더블유에이치오 본부에서도 학생들이 그, 그 참여를 해서 큰 역할들을 수행을 하였고, 최근에도 그 학생들이 그 본부에 가서 굉장히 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필리핀 지역사무처, 더블유에이치오의 지역사무처에서도 다양한 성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순천향대학교 보건행정경영학과의 이런 그 명성을, 어, 명성에 그 큰 이바지를 그 한 친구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그 파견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유 아랍에미레이트 왕립 칼리파 병원에서 그 매년 지금 학생들을 파견하고 있고요. 뭐 재무, 인사, 기획과 같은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학생들이 이렇게 그, 그 참여를 해서 그 병원에서, 병원에서 그 병원 실무를, 실무를 이렇게 배우고 돌아오는, 그리고 해외 의료기관에서는 국내 의료기관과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익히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이런 글로벌 전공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해외 의료기관과 해외 의료사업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이런 그 내용들을 우리가 알아보는 있는, 있는 시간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순천향대학교 보건행정경영학과는 어, 국내 어떤 보건행정 계열 학생, 그 학과보다 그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교수진들이 굉장히 학생들에게 많은 열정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 학-, 교수진들의 열정, 그리고 잘 조화된 융합 교과 과정, 그리고 학생들의 역량을 최대한도로 끌어내릴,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향후 보건의료 산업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학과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 분야에, 보건행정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